우리나라의 말이 이렇게 좀 아다르고 어다르고에 따라 뉘앙스가 좀 다르죠. 그래서 지난번에도 제가 엎드림과 엎드림에 대해서 같은 들려지는 거는 비슷한 것 같은데 사실 그 안에는 뜻이 좀 다르죠. 영어도 좀 그렇습니다. 영어도 좀 어떤 단어를 쓰냐에 따라 이렇게 다른데, 여러분 오늘 이제 우리가 말씀 끝나고 부르는 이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보통 성탄절에 많이 부르는 찬양을 우리가 부르게 될 텐데, 거기서 여러분 가사가 어떻게 되죠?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그 다음 가사가 뭡니까? 어둠에 묻힌 밤이에요? 어둠이 묻힌 밤이에요? 뭐가 맞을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찬송가에는 어둠에 묻힌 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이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이 어둠 속에 완전히 묻혔다라는 뜻이 되죠. 근데 이거를 이제 원래 이 찬송가는 독일에서 지어진 건데 그걸 이제 영어로 번역하고 또 우리가 그것을 또 이렇게 번역한 거에 보면 영어 찬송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ll is calm, all is bright. 직역해 보면 모든 것이 고요하고 모든 것이 밝게 빛나네 라는 뜻입니다. 그럼 만약에 그것대로 하다 보면 어떤 게 더 맞을까요? 어둠에 묻힌 밤이 아니라 어둠이 묻힌 밤이 좀 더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물론 독일어의 번역에 보면 온 세상이 어둠에 잠길 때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찬송가 공의회에서 번역하실 때도 이런 독일어 모든 것이 잠든 때라는 것을 토대로 해서 어둠에 묻힌 밤이라고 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말씀을 볼 때 이 어둠에 묻힌 밤이 아니라 주님의 탄생은 그 탄생으로 인하여 어둠이 묻힌 밤이 좀 더 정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건 저만의 생각은 아니고 또 찬송가를 얼마 전에 한 몇 해 전에 국민일보에서도 이러한 이 가사에 대한 문제로 한번 기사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왜 이 얘기를 이렇게 드리는지 이따가 한번 또 나눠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번 주는 저희들이 다니엘서와 호세아서를 읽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에 구약 말씀을 다 읽게 되죠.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순차적으로 잘 따라오신 분들은 아마 구약 통독을 하셨을 건데, 혹시 뭐 중간에 못 하셨다 할지라도 저희들이 8월 한 달 동안 잠깐 이제 방학을 좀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바로 한 달 동안 여러분들께서 못 읽으신 본문은 우리 유튜브에 교회 유튜브에 들어가면 있으니까 여러분 부족한 부분들을 한 달 동안 또 읽으시면서 또 9월 달부터는 신약 말씀을 좀 읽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저희들이 다니엘서와 호세아서를 읽습니다.
여러분, 선지서는 이제 총 17권 중에서 대선지서와 소선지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대선지서, 소선지서를 구분하는 기준은 분량의 차이죠. 그러니까 뭐 대선지서라고 해서 그분들이 더 능력이 큰 건 아니고 성경의 분량이 좀 많은 거죠. 그래서 이사야서부터 오늘 읽게 되는, 이번 주에 읽게 되는 다니엘서까지는 분량이 좀 길기 때문에 대선지서라고 불리우고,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 분량이 짧은 호세아서부터 말라기까지는 소선지서로 구분을 합니다. 이번 주는 특별히 다니엘서와 호세아서를 읽게 될 텐데요. 다니엘서 같은 경우는 에스겔보다 먼저 1차 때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분이었습니다. 10대 때 끌려갔죠. 10대에 끌려가서 그가 90대의 나이로 죽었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80년을 바벨론에 살면서 그는 자기의 신앙을 지켰을 뿐만 아니라 나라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총리를 역임했던, 바벨론에서도 총리, 그리고 메대와 페르시아에서도 총리를 역임했던 그러한 아주 위대한 위대한 어떤 총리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근데 단순히 그가 정치적으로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런 꿈과 환상을 전했던 사람이죠. 다니엘서 하면 아마 여러분들이 성경을 모르셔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본문과 그리고 사자굴에 들어갔던 다니엘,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다니엘은 10대에 포로로 끌려갔지만 끝까지 자기의 중심을 지켜서 마지막 때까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켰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다니엘을 통하여 환상을 보여주셨죠. 특별히 다니엘은 에스겔과는 다르게 단순히 이스라엘의 어떤 회복뿐만이 아니라 에스겔을 또 넘어서서 에스겔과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경영하는 환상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러한 환상을 통하여 보다 보니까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에서 해석하는 가운데 이단들이 많이 나오죠. 특별히 다니엘서에 나오는 이러한 말씀에는 우리가 그냥 신학을 좀 공부하지 않고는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내용들이 좀 담겨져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다니엘서를 좀 더 깊이 들어가게 될 때 또 우리가 말씀을 좀 나누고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그냥 나오는 그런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앞으로 이 나라를 경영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러분들이 좀 느끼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를 우리는 요한계시록이라고 얘기하죠. 구약의 요한계시라고 표시할 정도로 다니엘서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환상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읽게 되는 이제 호세아서는요. 오늘 우리가 본문인 호세아서는 바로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북이스라엘로 이제 나눠진 솔로몬 이후에, 그죠? 사울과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 때 나라가 하나로 이루어졌다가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분열되죠. 931년에 나라가 분열이 됩니다. 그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남한과 북한이 나눠졌던 것처럼 이스라엘도 그렇게 나눠집니다. 나눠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로부터 약 200년이 지나고 200년이 지난 기원전 8세기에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하여 북이스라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우리 호세아서 1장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이제 성경을 조금 아시는, 이제 왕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여로보암이 또 나오네? 라고 얘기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솔로몬이 죽고 나서 나라가 나눠졌다 그랬잖아요. 나눠졌을 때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남유다를 통치했고, 또 북이스라엘을 통치했던 그 당시의 왕이 여로보암 왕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여로보암이 또 나오잖아요. 그럼 이 여로보암은 이름만 같은 분이지 사실은 다른 왕이죠. 그래서 이제 역사적으로 얘기할 때는 여로보암 2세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는 이 여로보암 2세가 임했을 때 호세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여로보암 2세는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는데, 북이스라엘의 왕은 사실 평균 재임이 그렇게 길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나라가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정권이. 그런데 이 여로보암 때는 무려 41년을 통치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오랫동안 통치한 거죠. 오랫동안 통치했을 뿐만 아니라 여로보암 때 북이스라엘이 굉장히 부강합니다. 영토적으로나 부적으로는 부도 굉장히 많아서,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여로보암 2세의 시대를 솔로몬 왕의 시대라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때 굉장히 부자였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로보암 시대 때도 나라가 부했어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외부적으로 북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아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그 당시에 좀 집안이 시끄러웠어요. 아수르 집안 자체가 시끄러워서 바깥에 나가서 뭔가를 이렇게 막 정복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뭔가 이 단도리를 해야 되는, 단속을 해야 되는 상황이 몰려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북이스라엘이 상대적으로 자유로웠고, 그리고 북이스라엘도 솔로몬과 같이 중개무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른 나라에서 물건을 떼와서 또 다른 나라의 물건을 되파는 그 가운데 오는 수수료를 이 나라가, 이 북이스라엘이 잘 이렇게 이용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나라는 굉장히 부강해지고 발전했던 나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라도 41년 동안 아마 왕이 통치할 수 있었겠죠.
근데 여러분, 나라가 이렇게 갑자기 부하게 되면 어떠한 일이 발생할까요? 우리나라와 비슷하죠. 우리나라가 갑자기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의 부모님 세대가 정말 열심히 일해서 나라가 순식간에 부강한 나라로 됐습니다. 그죠? 근데 그로 인하여 왔던 어둠이 뭘까요? 바로 사회적 정의가 약해지게 된 거죠. 빈부의 격차도 점점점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보다 다른 신앙으로 변질되어져 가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된 거죠. 바로 북이스라엘이 그러한 아픔이 있었습니다. 영적으로는 우상을 섬기는 일에 더욱더 치중하게 됐고, 그리고 힘 있는 자가 큰 소리치는, 돈만 있으면 다 되는 시대가 바로 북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을 예언했던 선지자가 두 명 있는데, 한 분이 호세아, 한 분이 아모스죠. 그 두 선지자의 내용을 비교해보면 그들이 그렇게 비교하죠. 귀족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저주의 말씀을 외칩니다. 얼마나 나라가 잘 살았냐면 여름궁도 있고 겨울궁도 있고, 그리고 여자분들은 막 손목에 이런 것, 모든 것들이 막 손목 이런 것들이 챙챙거리며 쟁쟁거리며 다닌다라고 아모스 선지서에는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부는 많아졌는지 모르지만 정말 잘 살았지만 그 안에는 칠흑 같은 어두움에 빠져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것이죠. 그것이 돈의 힘으로, 물질의 힘으로 덮여졌었어요. 그것을 가지고 호세아 선지자가 오늘 하나님의 공의와 함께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사랑이란 말을 자주 하십니까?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분이나 손주들 아니면 남편들 옆에 있는 분들에게 사랑합니다라는 말을 자주 하십니까? 고개를 막 흔들어 그러시네. 네. 경상도 분들은 이제 말보다는 행동이시겠죠. 네. 어쨌든 말을 하시든 행동을 하시든지 간에 사랑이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랑이 어디까지 우리는 과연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상대방의 어디까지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어떤 영화의 대사처럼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이러한 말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사랑이 변할까요? 변하지 않을까요? 요즘의 시대를 보면 사랑 변하는 것 같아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사랑을 갈구하지만 변질되고 변하고 그로 인하여 수많은 사건 사고들이 사랑이라는 이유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호세아서에서도 사랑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특별히 호세아에서 보여주는 사랑은 이런 사랑이었습니다. 결혼을 해서 애를 낳았습니다. 3명의 아이를 낳았어요. 근데 아내가 그러한 남편과 아이들을 다 버리고 다른 남자에게 떠났습니다. 이걸 남편이 알고 그 아내에게 갑니다. 아내는 그러한 남편에게 용서를 구하죠. 내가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알고 있어요. 이 그녀, 그 부인의 눈빛에서 나를 다시 떠날 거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아내를 용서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내는 또 남편을 떠나죠. 그리고 다른 남자의 품에 안겨서 그들의 놀잇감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서 아내는 늙어가고 사람들은 그러한 아내를 헌신짝처럼 내팽개쳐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거지처럼 내팽개쳤을 때 그 소식을 듣게 된 남편이 그의 아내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한 번도 당신을 포기한 적이 없으며 아직도 당신을 사랑하니 우리 집으로 가서 다시 시작합시다. 이렇게 간절히 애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랑이 가능할까요? 저는 전임전도사로 있을 때 이러한 분을 봤어요. 반대인 경우지만 이 아내가 남편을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를 저는 봤습니다. 결혼을 하셨는데 남편이 이제 좀 돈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에게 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살았죠. 제가 처음에 그 교회를 부임했을 때는 그 이제 뭐 가족 관계를 제가 여쭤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랬어요. 남편 없다고. 남편 죽었다고. 애들만 키우신 거예요, 그분이. 그래서 우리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어느 날 이분이 저희를 찾아와서 남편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 자초지종을 들어봤죠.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남편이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 젊은 젊고 이쁜 여자랑 산 겁니다. 그래서 혼자 이 집사님 아이를 막 혼자 키우셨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남편한테 췌장암이 온 거예요. 말기가 온 거죠. 췌장암 말기가 딱 되니까 함께 살던 여자는 그 남편을 버려버립니다. 그래서 그 남자는 오갈 데 없이 아내를 찾아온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저한테 얘기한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받아주면 안 됩니다. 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자녀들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받아주면 안 됩니다. 아빠 용서하면 안 돼요. 우리를 버리고 갔는데 어떻게 용서합니까? 그런데 그 집사님은 그 남편을 받아줬습니다. 받아줬을 뿐만 아니라 저희에게 세례를 요청하셨어요. 세례를 좀 받게 해달라. 그래서 저희들이 병상 세례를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하시고 한 달 안에, 한 달이 지나고 돌아가셨어요. 저희가 이제 예배가 이제 장례 끝나고 장례 치러드리고 그리고 위로신방을 하러 가는데 집사님이 이제 목소리가 어떻냐면은 좀 이렇게 약간 좀 이 카랑카랑해요. 이렇게 약간 얇아요. 저처럼 이렇게 굵직하지 않고 매우 얇은 목소리에, 그리고 약간 좀 까칠한 목소리예요. 아마 좀 살아와서 그런지 몰라도. 근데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남편이 세례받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너무 좋습니다. 약간 우시면서 그렇게 했어요. 제 속은 뒤집어진 줄 알았어요. 저런 사람을 구원하면 하나님 되겠냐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집사님을 제가 잊을 수가 없어요. 시간이 거의 제가 첫 전도사 때였거든요. 근데 그거를 받아들이며 용서하며 남편이 구원받았다고 좋아하는 그 아내, 그 집사님의 모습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가능할까요? 가능하다는 걸 집사님 보여준 거예요. 그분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그것을 가능케 하신 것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에게 호세아를 통하여 하나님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은, 호세아에 담긴 사랑은요, 아내를 갈구하는, 이스라엘을 갈구하는 이 간절함을 넘어서 제발 나에게로 오라고, 제발 나에게 오라고, 그러한 처절한 사랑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총 14장으로 되어 있는 이 호세아서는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를 호세아와 그의 아내 고멜의 결혼과 자녀의 이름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를 셋 낳았지만 다른 남자에게 간 고멜과 그녀를 여전히 사랑하여 다시 데리고 오는 호세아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11장에서는 여전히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리고 다른 신을 섬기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아무런 조건 없이 사랑하기로 결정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랑은 남녀 간의 사랑을 넘어서서 이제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으로 확대가 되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의 노예로부터 해방시켜 주었다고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들을 어릴 때부터, 그렇게 걸음마 때부터 내가 너를 걸음마 시켜주고 그리고 너를 하나하나 사람답게 살아가도록 내가 너희를 그렇게 사랑했다. 그러면 4절에 이렇게 나오죠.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다. 여러분, 사람은 보통 이렇게 줄로 잘 매지 않지만 아이들을 이제 키우다 보면 아이들을 이렇게 뭐 가방 같은 데다가 우리가 줄을 이렇게 매달 때가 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들 보시면 손주들 키울 때 이렇게 매달거나 아니면 이제 저희도 여원이 여준이 키울 때 이렇게 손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살살살 따라오도록 이렇게 했죠.
근데 여러분, 짐승은 어떻게 하죠? 짐승은 물론 요즘 반려견 키우신 분들은 꼭 다 그러진 않지만 보통은 짐승을 목에다가 매달죠. 그리고 노예도 어떻게 합니까? 노예도 목에다가 쇠사슬을 끕니다. 그죠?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죠. 그리고 짐승은 어떻게 합니까? 줄을 끌어당길 때 일로 와 하면서 끌지, 내가 짐승을 정말 내 힘이 딸리지 않는 한 짐승을 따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짐승을 우리는 이렇게 끌고 와서 주는 거죠. 그러나 사람은 어떻게 하죠? 아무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애들한테 일고 와! 이렇게 한번 보셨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애들이 끌고 가는 대로 그냥 우리는 끌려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살살살 해서 애가 넘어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는 거죠. 오늘 하나님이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매끌었다는 건 뭘까요? 만들었다는 건 뭘까요? 이스라엘이 그동안 노예 취급 받았잖아요. 노예 취급 받고 그렇게 해서 쇠사슬로 목에 창이 찢기고 그렇게 했던 그들의 멍에를 하나님은 그들의 멍에를 풀어서 그들을 하나님의 사랑의 줄로 묶어줬다는 거예요. 내가 더 이상 너를 버리지 않겠다. 내가 너희를 꽉 놓지 않겠다. 너희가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내가 너를 꼭 붙들어 주겠다. 이러한 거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사랑을 다했고 그렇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이끌었지만 그렇게 해서 그들에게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그냥 짐승에는 밥그릇 주면서 먹어라 라고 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사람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 우리의 손주들, 우리의 자녀들, 우리 남편들 사랑할 때는 밥을 챙겨주고 몸이 아프면 직접 그 안에 가서 먹여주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은 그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는 자녀처럼 돌보고 이끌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짐승 취급받았고 그래서 목의 멍에로 이 상처 자국이 있었던 그들을 하나님은 끌어주고 그렇게 이끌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이들을 사랑했으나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죠? 오히려 노예로 있었던 때를 그리워했다는 거예요. 다시 애굽으로 가기를 원했고 자기를 그렇게 괴롭히고 자기를 짐승처럼 여겼던 그러한 바알을 오히려 바알 신에게 더 가까이 나아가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철저하게 외면했고 그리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부인했다는 거예요. 왜 그들은 그렇게 했을까요? 그들이 지금 부를 누리고 있거든요. 아까 여로보암 때를 말씀드렸죠? 지금은 이러한 부를 누리고 있다 보니까 눈앞에 있는 부가 너무 충만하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그 말씀이 들려오지 않는 거예요. 그 말씀이 오히려 듣기 싫은 거예요. 자꾸 하나님 뭐 말씀대로 순종하라고 하는데 이미 그렇게 안 살아도 충분히 잘 살았는데 왜 자꾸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하느냐? 여러분, 이 부가 주는 축복이 있지만 부는 우리에게 또 뭘 주는지 아십니까? 가난한 이들은 지을 수 없는 죄의 기회를 제공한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러한 범죄들이, 예전에도 범죄가 있었지만 예전에 범죄는 어땠습니까? 생계형 범죄가 많았습니다. 그죠? 예전에는 정말 먹고 살기 힘들어서 정말 이 한 끼 먹기 위하여 그렇게 해서 훔치는 죄가 있었어요. 물론 그 죄도 용서받을 수 없겠지만, 그러나 그 죄는 정말 먹고 살기 위한 생계형 범죄였다면, 요즘에 여러분들 뉴스에서 보시는 죄는 어떻습니까? 범죄는 어떻죠? 생계형 범죄는 별로 없어요. 다 너무 돈이 많고 너무 부한 사람들이 자기의 탐욕을 이기지 못해서 마약하고, 자기의 부를 이기지 못해서 더 다른 것들을 탐하다 보니까 온갖 불륜이나 아니면 돈으로 다른 여자들을 살려고 하고 그런 일들로 인하여 오는 부가, 죄가 더 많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부는 우리에게 분명한 축복이지만 다른 말로 얘기하면 죄의 기회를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죄라는 거죠. 문제는 뭡니까? 예전에 생계형 범죄를 지으신 분들은 이렇게 뉴스에 나오면 정말 잘못했다고 막 얘기를 해요. 진짜 그 눈물이 뚝뚝 나오는데 요즘의 범죄는 뭐예요? 연기예요, 연기. 그냥 뉴스 앞에서 잘못했습니다라고 연기 한마디만 하면 끝이에요. 그러면 또 그 팬들은 또 우리 그 애가 뭘 잘못했냐 이러면서 오히려 팬들은 그 사람 편을 들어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엄마 없이 못 자라서 그렇다. 할머니 밑에서 자랐으니까 불쌍하다. 살려줘야 된다. 매니저가 잘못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죄가 변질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직접 잘못한 사람한테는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냥 매스컴 앞에서만 잘못했다 그러죠. 우리한테 솔직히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직접 잘못한 사람한테 가서 무릎 꿇고 빌어야 되죠. 근데 그렇게는 안 한다 그러잖아요. 그냥 사람들이 보는 대중 앞에서만 그들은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뿐입니다. 돈이고 권력만 있으면 방송에서 고개만 3번 숙여주면 끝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돼요? 심신미약이었다. 정신질환이었다. 술이 있었다. 가족이 너무 어려워서 그랬던 거다. 이러면 다 용서가 돼요. 다 감안하고 다 참작돼서 그냥 1년, 2년 살다가 끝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그들은 또 여전히 활개를 치고 다니죠. 이것이 지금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범죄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한 것이 다, 이러한 것의 대부분은 뭘로 나오는 거죠? 돈 때문에. 그 사람 다 부하거든요. 그 사람 부자들 많습니다. 여기서 1, 2년 살고 나오면 여전히 그들의 재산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냥 이민 가면 돼요. 다른 나라 가서 또 그 잘못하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이 있다는 거죠. 부자들은 자신들이 다른 이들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부가 자신의 능력으로 얻어진 것이라고 교만하게 생각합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우리의 모습이지만 이스라엘의 모습이기도 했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그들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한 것까지도 사랑을 해야 될까요? 이러한 모습들까지도 사랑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선택에 담겨져 있는 거죠.
호세아 11장 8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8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실까요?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여기서 아드마와 스보임은 소돔과 고모라 근처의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아브라함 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했잖아요. 그 나라처럼 내가 지금 너희들을 멸망시킬 것 같으냐? 멸망 못 시킨다는 거예요. 왜요? 내 마음이 그 속에서 돌이켜서 나의 긍휼함이 온전히 불붙듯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너무 사랑하니까. 너무 긍휼하니까. 그러기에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포기하지 않겠다라고 변함없는 사랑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을까요? 끝까지 거절했죠. 여러분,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죠. 북이스라엘은 겉으로는 매우 찬란했지만 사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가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로보암 왕이 41년 동안 통치하고 나라는 굉장히 부했어요. 그러면 그 이후에 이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 후에 북이스라엘은 약 29년 7개월 동안 6명의 왕이 바뀌고 그 중에 4명은 살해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30년이 채 되지 않아서 북이스라엘은 하루아침에 멸망당했습니다. 그들의 포로들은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여러분, 북이스라엘 이렇게 하나님의 갈급한 사랑을 하나님 원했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을 때 그렇게 부했던 나라가 채 30년도 되지 않아 하루아침에 멸망당하는 비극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소망은 여전히 끝나지 않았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11장 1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고 헤롯 왕을 피해서 애굽에 내려가셨다가 다시 헤롯이 죽을 때 다시 올라올 것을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1절에 보시면 그런 말이 나오죠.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여기서 내 아들은 바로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이 헤롯 왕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갔었잖아요. 그리고 헤롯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나사렛으로 돌아오죠. 그 모습을 하나님 예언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곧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하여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되어 있는 말씀을 예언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를 우리가 한번 돌아볼까요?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를 우리는 역사적으로는 팍스 로마나의 시작이라고 얘기합니다. 가이사 그리고 아우구스토부터 시작해서 5명의 위대한 왕, 그래서 위대한 로마를 이끌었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렇게 위대한 로마의 밝은 빛, 로마의 화려한 빛 안에 이스라엘은 어땠을까요? 여전히 어두움이 있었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여전한 어두움 가운데, 칠흑 같은 어두움 가운데 살아갔다는 것이죠. 어머니 마리아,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님 마리아가 예수님을 출산할 때는 어땠죠? 예수님의 부모들은 가난했고, 그래서 냄새나고 더러운 마구간에서부터 아이를, 예수님을 낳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불조차 들어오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두움에서 온 세상에 빛이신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이 세상의 모든 어두움은 그 빛에 묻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밤은 어두움에 묻힌 밤이 아니라 어둠이 묻힌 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109장을 찬송할 때 어둠이 묻힌 밤으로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어두움이 다 있죠. 그죠? 그 어두움이 어떠한 어두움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어둠이 물질의 어두움, 아니면 관계적인 어두움, 가족들 안에서 보여지는 그러한 어두움, 건강에 대한 어두움이 있습니까? 보여질 때는 행복한 가정 같은데 그 안으로 들어가면 말로 할 수 없는 어둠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보여질 때는 우리 자식 잘 사는 것 같은데 그 안에는 말할 수 없는 어두움이 우리 가운데 그늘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까? 관계적으로는 어떻습니까? 물질적으로는 어떠세요? 여러분의 삶에 시련이 없습니까? 그러나 그 어두움은 우리를 둘러싸고 그 어둠이 나의 인생을 막을 것 같지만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면 그 빛이 그 어두움을 묻히게 할 줄을 믿습니다. 주님의 평강이 우리의 모든 불안과 모든 염려를 묻히게 할 것입니다. 내 삶의 고통과 우리 사회에서 오는 시련과 어둠도 주님의 빛 안에 묻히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래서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받아들일 때, 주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을 인정할 때 어두움에 묻힌 밤이 아니라 어둠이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빛에 묻힌 밤이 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